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공동인증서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신청한 공동인증서를 다운받아 실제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사관에 공동인증서를 신청하면 신청서에 기재한 이메일로 다음과 같은 공동인증서 발급 안내문이 송부됩니다. 여기서 인증서 발급 바로가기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과 같은 인증 프로그램 설치 안내 화면이 뜹니다. 그리고 설치하기 버튼을 누르면 다운로드 폴더에 파일이 저장됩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파일이 설치되는 과정에서 액세스를 허용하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액세스 허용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설치 완료 창이 뜹니다. 여기서 마침 버튼을 누르면 인증서 발급하기 화면으로 연결됩니다. 인증서 발급 화면이 나타나기까지 약 10초 정도 걸릴 수도 있으니 기다려주세요. 화면 아래쪽에 있는 인증서 발급에 동의한다는 버튼을 눌러주면 주민등록번호 앞 6자리를 입력하라는 창이 뜨고 주민번호 6자리를 입력하면 인증서를 저장할 매체를 선택하라는 창이 나타납니다. 인증서를 하드디스크에 저장하면 유출될 우려가 있으니 가급적이면 이동식 디스크, 즉 USB에 저장하는 게 좋습니다. USB를 컴퓨터에 꽂으시고 이동식 디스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공동인증서를 저장할 USB를 선택하라는 창이 뜹니다. 이동식 디스크를 선택하면 다음 화면과 같이 공동인증서의 비밀번호를 설정하라는 창이 뜹니다. 비밀번호는 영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혼합해서 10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야 됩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서 발급이 완료되었다는 창이 뜹니다. 이렇게 발급된 인증서가 어디에 있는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윈도우 탐색기에서 인증서를 저장한 USB를 클릭하면 NPKI라는 폴더가 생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동폴더를 누르고 들어가면 이렇게 인증서가 저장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발급받은 공동인증서를 사용해서 가족관계 등록부 등을 발급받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족관계 등록부 증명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정부24 사이트에 들어가야 됩니다. 사이트에 들어가면 로그인 메뉴가 있는데 처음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회원가입을 먼저 해야 됩니다. 회원가입 메뉴에 들어가서 개인을 누르면 실명인증 화면이 나옵니다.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실명인증을 받은 후 약관 동의, 회원정보 입력 등의 절차를 거치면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회원가입을 하고 난 이후 공동인증서를 정부24 사이트에 등록합니다. 공동인증서가 정부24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어야 가족관계 등록부 등을 직접 발급할 수 있습니다. 인증서를 등록하기 위해 인증서가 저장되어 있는 USB를 컴퓨터에 먼저 꽂습니다. 그 다음 공동인증서를 등록하기 위해 인증센터 메뉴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증등록, 관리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인증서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아이디와 이름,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인증서를 찾는 창이 나타납니다. 인증서가 저장되어 있는 하드디스크 또는 이동식 디스크를 클릭하십시오. 그러면 다음과 같이 본인의 공동인증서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인증서 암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인증서 등록이 완료됩니다. 다시 로그인 화면으로 돌아가서 인증서에 로그인을 해도 되고 기존에 사용하던 아이디로 로그인해도 됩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아이디로 로그인해 보겠습니다. 회원 가입할 때 등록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로그인된 화면이 뜹니다. 우리는 지금 시범적으로 가족관계 등록부를 발급받으려고 하는 것이니 화면에 있는 메뉴 중에서 가족관계 증명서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 가족관계 증명서를 시범적으로 발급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가족관계 증명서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신청인 정보 조회 화면에서 성명, 주민등록번호 등을 입력하고 공동인증서 버튼을 클릭하면 인증서를 찾는 창이 뜹니다. 인증서가 저장되어 있는 위치, 즉 하드디스크 또는 이동식 디스크를 클릭하면 본인의 공동인증서가 나타납니다. 인증서 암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가족관계증명서 발급 대상자, 종류 등을 묻는 창이 뜹니다. 발급 대상자, 증명서 종류 등을 모두 선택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원하는 증명서가 화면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에 있는 프린터 아이콘을 클릭하면 증명서가 출력이 됩니다. 이제 가족관계 증명서 등을 발급받기 위해 영사관으로 가지 말고 공동인증서를 이용해서 본인이 집에서 편리한 시기에 수시로 가족관계 등록부 등을 발급받아 보십시오. 지금까지 공동인증서 다운로드 방법과 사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